안 돼. 두 개 먹어야 돼. 저 살쪄서 안 돼. 안녕하세요. semoflix 가족 여러분. 만수동 흑산도 홍탁입니다. 어, 제가 지난번에도 왔었는데 오늘 두 번째 찾아온 건데요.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일단 따라오세요. 흑산도 홍탁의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국산 홍어 한 상 일 인당 오만 원짜리를 시켰는데요. 가격이 상당하죠. 기본 상차림, 깻잎배추 샐러드, 간장, 콩나물 무침, 마늘종, 당근, 양파, 마늘, 고추, 쌈장, 백김치, 새우젓, 배추김치, 초장과 고추냉이.
네.
네, 사장님 설명해 주시는 거 잘 들어야 돼, 지금.
네, 설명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네. 이거는 이제 국산 싱싱한 애고요. 이거는 생홍어 뿔살이에요. 뿔떼기살. 한 마리에 딱 딱 두 개 있어요. 이건 홍어코, 이건 홍어 꼬리, 홍어 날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일 코, 이 애, 삼 날이라고 해요.
아, 무슨 뜻이에요?
매니아들이 일 코, 코가 제일 맛있고 이 애, 그 다음에 애, 삼 날이라고 할 정도로 요 세 가지가 제일 맛있다고 하세요, 손님들이.
음. 아.
매니아들이. 요 두 가지는 기름 소금장, 코부터 이 세 가지는 빨간 소금장에 드시는데 순서는 싱싱한 것부터 먼저 드셔야지 나중에 맛을 느끼시기가 편하십니다.
아, 예.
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너무 잘 찍었다, 이거. 자, 기대하시고요. 음, 또, 또, 최성현이 꼭. 주님은 우리를 내려주신 이 음식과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음, 음. 기름장, 아, 이거 많이 줬다. 냄새 하나도 안 나지?
아니, 이런 건 냄새 안 나겠지.
이거, 이거가 냄새가 아예 안 나.
이건 삭히는 거 아니잖아.
음, 진짜 완전 생으로만 먹을 수 있는 거지.
기름장 해서. 음. 아, 아, 미쳤다. 이건 낮술을 먹을 수밖에 없다.
나선 아니고. 사랑합니다.
뽈살. 이건 뽈살이에요, 뽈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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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소고기 육회 먹는 것 같아. 올라온다고?
와, 뒤에 싸워.
이거는 하나 달라고. 너 이거, 넌 이거, 너 이거 줬댔어.
안 먹어.
먹어보세요. 아니, 하나 드셔야지. 하나는 드셔야지.
얘 코잖아.
그 코가 최고야. 난, 나랑 구원이는. 한번 드셔보세요. 소주 한잔 하고. 음. 우리 감격에 울고 계신 거노리님입니다. 코 먹고. 이게 진짜 홍어지.
아, 너무 쉽다.
이거 둘은 그냥 무난해, 내가 봤을 때. 이게 뭐였지?
응?
날개인가? 아니, 저게 날개고 이건 뭐였지?
몰라, 씨.
몰라요, 여러분. 네 번째 그거예요. 음. <laughs>
씹을 때마다. 으악, 싫어.
음. 음.
근데 안 그래도 너 오늘 이거 먹으러 가자고 할 것 같았는데.
날개입니다. 이 색깔 보이십니까, 진짜 여러분? 와, 이게 홍어죠, 여러분. 이게 홍어입니다, 홍어. 날개, 날개. 음. 음.
아, 현성이 형 빵 터졌어. 저는 홍어를 잘 몰라서.
잘 사갔다는 기준이요?
사장님 이것도 하나.
색깔도 살아있어야 되고요.
네, 맞아요. 색깔은 그런 것 같아요.
예, 색깔이 죽으면은 어쨌든 간에 첫째 시각적인 게 좀 떨어지면 맛도 좀 덜하거든요. 그리고 색깔이 살아있을 때가 사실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드셨을 때 나중에 단맛도 좀 나요. 예, 입을 다무시고 한 일곱 번 정도 씹었을 때 이제 목 넘김 할 때 단맛이 나실 거예요. 예, 그것도 중요하고.
아.
쓴맛이나 쓰잘데없는 잡맛이 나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냄새가 나면 안 돼요.
아, 그렇죠.
처음부터 냄새가 확 올라오면은 그거는 발효보다는 좀 부패했다고 보시면 좋아요.
예, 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예. 아, 우리 거노리님.
자, 짠 한번 하시고, 아, 맛있구나. 짠 하시고 하나 드셔보세요. 아, 이렇게 홍어를 좋아하시는지 몰랐네. 자, 한 점 드세요. 아,
음.
이 보쌈 진짜 맛있어.
음, 좀 이따 빨리 먹어 드시면 돼요.
음, 음, 이건 괜찮네. 그만 촬영하시고 좀 드세요.
여러분, 우리 흑산도 홍탁 제가 지난번 나왔을 때도 말씀드렸는데 수육 정말 잘 삶고 이렇게 따뜻하게 유지시켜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넣고 홍어 하나 넣고 취향에 따라.
정말 홍어 사, 홍, 홍어 사랑하시는 분들은 오시고 초심자는 절대 오지 마세요.
홍어 사랑하시죠? 홍어 싫어해요? 아, 홍어 싫어하냐고요?
아, 예, 예.
지금 전국의 홍어를 좋아하시는 수십만의 홍어 매니아들이 이걸 보고 있습니다.
아, 싫어하진 않는데요?
홍어 사랑하세요?
아니요.
싫어해요?
네.
다행이네요. 여러분, 백김치는 굉장히 순하게 먹을 수 있어요. 너무 짠맛 없이.
아우, 피곤해.
음, 좋다, 좋다. 여기 초장 한번 찍어주고 취향에 따라서 마늘이나 고추 하나 정도 얹어주시면 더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싸가지고 우리 고생하신 거노리님. <laughs>
아니, 입에 있어요. 드세요.
예, 예.
아유, 이게 술이 취한 게 아닌데 이거 어질어질하네.
음. 음. 여러분, 이거야. 나훈아 남진부터 조용필, 어? 변진섭, 서태지, 에이치오티, 우리 최고의 가수 젝키, 빅뱅까지 동방신기 끼고, 아, 모든 게 여기에 다 맛있어 진짜.
사울의 움직이는 성.
나 눈물에 다다다다다.
인생의 회전목마. 예, 그게 이 맛입니다.
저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인생의 회전목마입니다.
아니 진짜 나 너무 행복해 진짜. 뭐라고 이름?
매생이 홍어탕.
매생이홍어탕.
네.
뒤적뒤적.
이게 전국에 저희 집밖에 없고요.
어떻게 끓이는 거예요?
아니, 매생이국하고 비슷한데 이제 홍어 뼈하고 홍어하고 들어가 있죠. 아무래도 굴하고 같이. 예.
음. 아, 이거는 되게 순하다, 순하겠다, 맛있겠다.
순한데 맛이 특이해요. 저희 음식대에 나가 상 받을 정도로 굉장히 호평이 좋았던 겁니다.
어. 와. 아, 홍어 살들이 들어가 있네, 이렇게.
그럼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뭐라고 했지? 매생, 매생이 홍어.
내생용어탕이요.
매생이 홍어탕입니다.
이 아저씨가 그래요. 어.
음, 매생이, 매생이가 있어서 좋다.
아.
여러분, 제가 웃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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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되게 맛있다.
아니야, 냄새나.
아니야, 맛있어, 진짜.
어제
야, 이거는 애탕의 삼분의 일도.
아니, 더 싫어.
너 이거 싫으면, 아, 얘기 안 하고 나오면 죽을 텐데. 어, 사장님 이게 뭐죠?
홍어 튀김입니다. 좋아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드시면 맛있습니다.
아니 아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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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거나 먹어.
아, 너 드세요. 아이, 뭐 먹어요.
아, 이제 촬영.
아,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이거 드세요, 이거.
아, 작아, 작아, 작아.
어, 찍어봐, 찍어. 잘 찍어서. 사장님, 두 개 드셔야 돼요. 제가 세 개 먹을게요.
아니, 하나만 먹어볼게요.
안 돼, 안 돼. 두 개 먹어야 돼. 저 살쪄서 안 돼요.
사이즈가 있으니까.
너 그거 못 참어. 이거, 이게 아니라 기침이 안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가본 적이 없어.
나 이거 먹다가 토한 사람도 많잖아. <laughs>
이사 간 사람이
식으면 괜찮아요.
그럼요. 너 그거 못 참어. 이거, 이게 아니라 기침이 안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가본 적이 없어.
나 이거 먹다가 토한 사람도 많잖아. <laughs>
이사 간 사람이
식으면 괜찮아요.
그럼요.
식으면
아, 뜨거워서 그래, 뜨거워서. 못 먹잖아. 개새끼야, 이걸 왜 먹자고. 미친 새끼야, 이걸 왜 먹자고.
근데 이거 터지는 거 장난 아니지. 이거 먹다 토한 사람 봤잖아, 나 옛날에. 한입 깨물자마자
아, 난 처음에 뜨거워, 뜨거워서 그런, 뜨거워서 그런 줄 알았는데. 어우.
그 향기가 아무리 홍어를 좋아하는 사람도 그 응축인, 응축된, 응축된 그게 달라. 어, 이건, 이건 토해도 인정해. 토해도.
엄마가 보고 싶어요.
<laughs> 그치?
술이 취한 것도 아니고 지금 아우 좀 정신이 혼미한데 이제.
아, 사장님 아시는구나. 또 홍어찜의 이 맛을. 아니, 저거 약간 간재미찜 비슷해. 하지만 <laughs> 차원이 다르지.
원래 홍어찜이.
근데 맛있어요.
아, 좀 걱, 사장님이 너 걱,
네?
결론은 맛있어요.
그렇지, 걱정하시는데 맛있대.
네.
사장님 고향이 전라도세요?
아니, 전라도는 아니고.
야, 딱 봐도 서울 사람이잖아. 강남 사람이구만.
자, 지금 바로 드셔도 되고요.
아, 예.
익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원래 이거 이렇게 부어서 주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이제 취향대로, 그 취향대로 드시라고 간장 넣어드린 거니까.
근데 이것도 뭐 삭힌 거예요?
네, 삭힌 거예요. 근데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아니요, 지금도 이러는데. 아.
자, 여러분, 하이라이트입니다. 홍어찜.
내가 내, 내가 먹을게. 주지 마, 주지 마.
알게 하는 거야. 그 살결을 느껴야지. 이렇게 맛있는 살이 어딨냐?
지인 장사만 했어. 너, 너 됐어.
그냥 쩔지 진짜.
그 사람들한테 안
아, 싫어. 너무 싫어.
어, 홍어의 찜입니다. 홍어찜. 어?
돈 내야지.
우리 거, 고생하신 건오리님부터 한입 드세요.
아, 아니, 이거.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그 중에는 또 어? 당연히 해야 된다는
음, 뭐야, 꿀이네. 녹네 입에서. 응? 녹아 녹아. 와, 이건 사기네.
회사 거예요. 제가 달아드린 거예요.
와, 여러분 살결 보이십니까 진짜?
카카오 만 원 떨어졌네.
음, 아, 진짜 맛있다. 응? 건호.
아우.
여러분 우리 또 다음 맛집에서 만나요. 우리 건호님 너무 행복하시네요. 광아. 홍어는 사랑이죠? 한마디 해주세요. 홍어는 사랑입니다.
네 살 때 매형 팔백이 결혼해서.
아,
흑산도 홍탁 많이 홍보 좀 해주세요.
음.
뭐 먹는 애들 오지 마라.